자, 359번 문제 볼게요. 자, A가 90도고요. 직각삼각형에서 수선의 발 내렸습니다. 자, 그때 AD가 60이고요. 자, ADC 요 삼각형의 넓이가 12라고 그랬네요. 자, 그럼 요 길이 한번 구해볼게요. 자, 2분의 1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가 12가 됩니다. 약분해주면 3 되고요. X는 얼마다? 4라는 거 알 수 있어요. 자, 그럼 여기가 4라는 거 하나 체크해놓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자, 4인 거죠. 자, 그 다음에 우리가 또 뭘 배웠냐면 A, B, D를 구할 수 있어요. 어떻게? 이거의 제곱은 이거 곱하기 요거. 괜찮죠? 그래서 6의 제곱은 BD 곱하기 4가 됩니다. 자, 얘가 36이므로 BD는 얼마가 돼요? 9가 되는 걸 알 수 있어요. 자, 그럼 필요한 거 일단 적어놨어요. 자, 이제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문제에서 뭐라 그랬냐면 AB의 제곱입니다. 그러면 AB의 제곱은 이거 곱하기 요게 되겠죠? 끝났습니다. AB의 제곱은 이거 9가 되겠죠? 곱하기 전체니까 9 더하기 4에서 13이 되겠네요. 자, 곱해주시면 27, 117이 되겠습니다.